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서 팥빙수 간단하게 만들어 먹어볼게요. 바로 재료 소개 들어갑니다. 편의점에서 파는 팥빙수 한 두 개 정도 사용해 볼 거고요. 어, 이런 바닐라 아이스크림 있으면 좀 같이 써볼 거고요. 요거는 이제 간단하게 먹, 어, 쓸 과자, 그 다음에 젤리, 그 다음에 우유, 캐슈넛이나 아몬드 같은 거 있으면 좋고요. 아, 요거는 이제 남해에서 가져온 미숫가루인데요. 어, 아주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미숫가루 좀 있으면 써볼 거고요. 요거는 망고 젤리인데요. 망고 젤리나 망고 있으면, 어, 쓰시면 좋아요. 바로 시작할게요. 음, 날이 더워지기 시작하니까요. 어, 갑자기 어, 엄청나게 더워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뜯으셔서 그냥 뒤집어서 열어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한 사 인분 정도, 우리 하나 가지고 한 둘이서도 먹고 그래서, 어, 두 개 써볼 거고요. 한 서너 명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양입니다. 네, 캐슈넛이나 아몬드는 있-, 쓰시면 좋고요. 어, 한 또 부드럽게 먹기 좋게 한 반 정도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너무 가루가 되지 않게 적당히 잘라주시면 됩니다. 뭐 고소한 우도 땅콩 같은 것도 좋겠죠. 저는 이제 오늘 캐슈넛으로 좀 써봤는데 캐슈넛도 부드럽고 좋더라고요. 자, 여기에 아까 준비된 땅콩도 살짝 뿌려주시고, 그 다음에 젤리, 젤리도 살짝, 아이들이랑 같이 먹을 거니까요. 젤리도 듬뿍 듬뿍 뿌려주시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어, 망고는 젤리처럼, 어, 이렇게 건망고를 좀 저는 써볼게요. 어, 망고 빙수를 하실 것 같으면 이제, 어, 우유를 조금 넣어서 우유 빙수로 해서 먹는 게 맛있거든요. 그래서, 어, 우유를 조금 듬뿍 써주시고, 자, 이렇게 저는 이제 건망고 오늘은 써볼 거고요. 자, 우유를 살짝 부어주시면 밑에서 조금 녹으면서 또 고소하게 먹기 좋거든요. 자, 이렇게 우유도 좀 부어주시고, 자, 그리고 이건 미숫가루, 미숫가루를 한 큰술 정도 듬뿍 뿌려주실게요. 미숫가루 많이 들어가면 맛있습니다. 고소하고요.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맛이 나는 그런 빙수가 됩니다. 여기에 이제 콘프레이크 같은 거 있으면 살짝 뿌려주셔도 맛있어요. 과자가 씹히니까 더 바삭바삭하게 먹을 수도 있고, 또 너무 차가우니까 이렇게 좀 넣어두면 조금, 어, 차가운 것도 좀 완화가 되거든요. 자, 이렇게 마지막으로 다시 땅콩 자, 캐슈넛 이렇게 뿌려주시면 이렇게 해서 예쁜 빙수 완성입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완성했고요. 먹어보도록 할게요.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먹는 빙수지만 어, 이렇게 예쁘고 맛있게 어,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 밖에서 먹는 맛하고 똑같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살살살살 녹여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음, 아주 시원하고 음, 미숫가루가 들어가서 아주 고소해요. 그래서 미숫가루를 듬뿍듬뿍 넣어주면 아주 맛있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살살살살 갉아먹는 재미가 있죠. 우유랑 이렇게 듬뿍 넣어서 음, 콘프로, 콘프로스트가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과자처럼 깨지니까 씹는 맛도 있고, 그 다음에 아주 차갑지도 않고요. 적절하게 음, 어, 차가운 맛을 잡아주니까요. 과자도 조금 넣어주시면 더 좋습니다. 음, 너무 맛있네요. 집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드시면 빙수집을 따로 가지 않아도 집에서 아주 시원하게 여름에 빙수를 저렴한 가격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맛있게 만들어 먹어보세요. 항상 건강하세요.
ผู้เช่า
아이들도 아주 맛있게 먹네요. 안녕히 계세요.